왕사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앙. 저주 아이템을 맞춰야 되는데
우와, 6렙 올랐어.
잠깐만, 탱그루도 저주 아이템? 아, 오르골 할까?
어두구?
오르골 갑니다.
그러면
음.
부두라고? 탱그루 부두라고?
거울일 것 같은데.
저는 소환진.
저는 거울.
하나로 통일해주세요, 여러분들 의견.
<laughs> 통일이 안 돼요.
몰라, 나 오르골 할 거야.
하하하하.
진짜 선 넘네.
아니죠. <laughs> 지하 갑니다.
어? 뭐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0.8.
뭐 떨어지는 소리 남.
뭐?
툭 하는 소리 났는데?
6도면 추운 건가요?
조금 애매해요, 6도는.
6도는
<clears throat> 한 2, 3도 나와야 됨.
어? 지하인데요?
Nice.
마네킹 옮겨져 있어요.
Nice.
오, 2도.
타고
아, 그러네. 이거 떨어뜨렸다.
6도.
여기 망치랑 빨간 통.
음흠.
오, 나 천재.
나이스.
나가! <laughs> 나가! 주파수하게 나가! Are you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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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파수 5000번 했는데 안 나와요.
나이스.
얘 다이닝에 있는 거 아니야? 다이닝에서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이놈 자식. Are you here? Are you here? 안 해줌.
잠시 불 한 번만 끌게요.
네.
발자국 있어요.
Nice.
나이스.
정화양초 아일랜드 식탁 위에 있어요.
나이스.
차고 숨을 때 있고. 문 만졌다. 문 만졌다. UV 손자국 있나요 우리?
저희
저 있어요.
못 봤습니다.
UV UV 여기 어디 만졌음.
가져올게요.
어디죠, 어디죠, 어디죠?
잠깐만 잠깐만. EMF. EMF.
손자국 있어요, 손자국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어디, 어디, 어디?
나이스.
어디 있어요?
있어요.
여기까지 왔네. UV로 보여주세요. 어디 있냐요?
여기도 생겼어요.
UV UV UV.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어,
여기도 있대 여기도 있대. 일로 와봐 봐봐 봐봐.
여기요, 여기요.
여기 봐봐 봐봐 봐봐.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어디 갔어요, 이분?
뭐야?
선생님, 선생님 나오셔야 돼요.
어디 갔어? 갑자기 거기 왜 들어갔어?
어.
<laughs> 일로 여기 여기.
빨리 와요.
<laughs>
손자국 이게 손자국.
저 카메라 없어요. 아, 손자국.
괜찮아요. 여기, 여기.
손자국 찍어버려.
손이 이쁘네.
나이스. <laughs>
밴시 체크 한번 할까? 밴시. 아, 근데 같은 층이라서 얘는 애매한 거 아니야?
얘는 다른 층에 있으면 안 올라올걸요?
그러니까.
로밍 아니면 그냥?
씨, 깜짝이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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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애기다.
오메? 오메? 오메?
방 옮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저기서 나오는데?
온도 한번 볼게요, 제가.
온도는 아직 아래거든요?
온도계가 떨어졌어요.
그냥 로밍스.
나이스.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이건 변수인데.
헌팅인데 이거? 제가 끌게. 뭐야 이거 밴시인데? 저 어디가? 마베에 누구 있어? 아니 숨어요 일단. 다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저런. 밴시인데? 밴시 밴시.
아니, 왜 또 저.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이거 서리님임 당첨.
시야소리를 어떻게 알았어요?
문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끝났습니다. 나오셔도 돼요.
뭐예요?
저주 아이템.
부두 인형이요.
음. 혹시 향초 제가 다 가져도 되나요?
뚱뚱뚱뚱뚱. 네. 당연하죠.
<laughs>
저희는 쓸 데가 없습니다.
야미. <laughs> 야미.
아, 타겟이신가요?
네.
네.
우와, 너무 부럽다.
우와, 가져가실래요? 죽어드릴게요.
아니요.
<laughs>
이거 부두 좀 찔러서 헌팅 좀.
아,
네.
저 심장 잘 찔러요.
밴시가 한 명만 쫓는 거구나.
저 심장 개잘 찌름.
네, 밴시가 한 명만 쫓아요. 타겟만.
아, 제가 그 뭐지? 저거 깎을 겸 할게요.
한다!
으으?
아, 진짜 너 이러지 마.
이거 한 번 더 만진 것 같은데? <laughs> 손자국 찍으려니까 자꾸 지나가면서 못 만져가지고 상호정 찍히네!
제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이거 안 숨어도 돼요. 안 죽어요.
아, 그래요? 어.
네, 밴시는 한 명만 죽여요. 다른 사람들 다 무시해요.
아, 그렇구만.
귀신이랑 딥키스 하셔도 돼요.
제 눈앞에서 사라져가지고 너무 놀랐네.
응, 아예 안 죽어요. 방금 봤잖아. 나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나 여기서 사진 찍고 있는데 옆에 내 밑으로 자꾸 기어다니는 거 봤잖아.
아,
안 죽어요.
이거 차고에서 계속 나와요.
음.
차고로 방 바꿨나 봐요.
나이스.
나이스. 안녕히 계세요. 저 부두 인형 숨어서 찌를게요.
네.
온도가 20도인데요, 차고가? <laughs> 이상한데?
근데 계속 차고에서 나오거든. 따라와서 온 건가? 설마?
따라와서 그러는 거죠?
다른 층도 따라와요, 밴시가?
그러니까 마침 로밍해서 그냥 옆에 있어갖고 걸리는 거 아니야, 자꾸? 자꾸 로밍을 하니까.
그런가?
응. 로밍 잘하잖아, 여기.
근데 제가 대상이 아닌데 왜 저한테 온 거예요? 지하에요?
그거는 그냥 돌아다니다가 그쪽으로 간 거예요.
음.
그럼 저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이제 밴시가 올라와서 로밍 했을 때 올라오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때 타겟한테 올 확률도 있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옆에 있으면은 그냥 헌팅 해버리는 거지 뭐. 아니면은 이게 타겟한테 와서 한 게 아니고 그냥 로밍하다가 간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지하가 여기 다이닝 쪽이랑 여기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마침 거기서 그냥 헌팅한 걸 수도 있지.
부두 인형 찔러볼게요, 숨어서.
네, 찔르세요.
다 들어왔어요.
그 말도 해도 돼요? 헌팅할 때?
네네네. 지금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당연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엉덩, 엉덩. 이어서 나.
이건 못 찍었다.
어, 너무 무서워.
어? 뭐야? 나 근데 유령사진 왜 찍은 거야? 미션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념사진.
김치. 끝났어요.
안 끝났는데요?
지금 끝났어요.
오, 이거 위험해요. 이거 끝난 거 확실하게 확인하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암살당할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암살당할 뻔. 이거 이 사람 죽으면 우리 다 죽는 거야.
<laughs> 아니, 캐비넷 열었는데 불이 켜져 있길래 그냥 캐비넷 바로 닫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열었는데 불 켜져 있는데 그냥 바로. <laughs>
아, 제가 뉴비라서.
나오세요. 빨리 나오셔야 돼요. 오케이. 왜냐면 이게 타겟이 바깥에 있으면은 그 안에서는 타겟이 없다는 걸 밴시가 인식을 하고 모두를 다 죽일 수 있는 일반 헌팅으로 바뀌기 때문에 타겟이 바깥에 나와 있으면 조심하셔야 되고요. 타겟도 마찬가지로 제일 마지막에 나와주셔야 돼요.
아, 가.
음.
분명 옆에 다 있었는데.
맞다.
그러니까.
<laughs> 아하, 맞다.
<laughs> 밴시 찍으시면 됩니다.
네.
예.
왜냐면 우리가 마지막엔 타겟만이 정화양초를 들고 있으니까 타겟은 안에서 갇혀도
밴시 어딨지?
음.
정화양초 쓰고 살 수 있으니까 타겟의 의무야 그건 진짜. <laughs> 그냥 약간 타겟의 의무라기보다는 그냥 정화양초를 들고 있으니까 당연히 마지막에 나와주면 더 좋죠. 우리도 정화양초를 들고 있으면 상관이 없어. 근데 정화양초를 우리는 안 들고 있을 거 아니에요. 정화양초는 항상 우리가 타겟에게 몰아주게 돼 있어요. 타겟만 살면 되니까. 살아야 되니까.
순간 당황해가지고 다른 분들이랑 같이 나와버렸어요.
얘만 죽이니까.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괜찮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